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하나님 앞에 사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본문은 열국의 심판의 마지막으로 바다 덕분에 살아가는 두로와 시돈의 멸망을 말씀하십니다. 오랜 역사를 자랑하며 풍요로움을 누리던 두로가 몰락하여 통곡의 소리만 들립니다. 하지만 두로가 멸망의 심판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모든 것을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십삼 장부터 시작된 열국의 심판 중 두로와 시돈의 심판과 회복은 열국의 미래를 보여주는 밑그림이기도 합니다. 심판하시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사는 자들을 위해 회복시킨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두로는 이스라엘과 호혜적인 협력 관계였습니다. 두로 왕 히람은 예루살렘의 성전과 왕국 건설에 기술자와 자재를 제공하였습니다. 또한 구 세기에는 결혼 정책으로 한층 더 강화하였습니다. 두로 시돈의 옛 바알은 북왕국의 오므리와 동맹을 맺고 그의 딸 이세벨을 오므리의 아들 아합의 아내로 주었습니다. 해변 거민은 두로를 가리키며 시돈을 함께 언급한 이유는 두 도시의 거리가 지척에 있었고 시돈으로 인하여 두로가 크게 번성하였기 때문입니다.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다. 두로의 상업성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된 표현인데 그들의 상거래 자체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고 잘못된 상술, 정직하지 못한 태도를 지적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두로의 상술이 이처럼 겉만 화려하고 속은 거짓으로 가득 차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행위를 십칠 절에서 열방과 음란을 행하는 것이라고 정리해 줍니다. 결국 칠십 년의 심판 기간은 두로에게 아무런 변화를 가져오지 않았지만 하나님 앞에 거하는 자들을 위하여 모든 이윤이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것이 될 것임을 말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손에 정해져 있음을 말씀하시는 하나님, 때가 되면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모든 일을 계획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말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 사는 자를 풍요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멸망할 것 같지 않고 영원히 행복할 것 같았지만 하나님이 없는 풍요는 때가 되면 무너지고 파괴됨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심판을 통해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게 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계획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과 부귀가 하나님의 것이며 모든 것의 주관자가 하나님임을 인정하는 삶 살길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두로를 돌보시듯 내 삶을 돌보시길 소망하며 나 역시 하나님 앞에서만 행복과 만족을 찾길 소망합니다. 모든 것의 회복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삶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